네, 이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 그 화면 보시면 경영 전략과 자금 계획의 연계. 에, 이제 음, 경영과 자금은 필수 불가결한 그런 상황입니다. 경영 전략과 자금 계획의 성공적인 실행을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장기 목표 설정의 구체화, 또 전략적 자원 배분의 실행, 그리고 이제 실행 전략의 구체화라는 그 세 가지의 그, 어, 어떤 그 영역, 주요 영역에 초점을 맞춰서 나갑니다. 먼저 우리가 장기 목표 설정의 구체화는 비전, 그 장기적인 목표 설정, 이거 보시면요. 장기적인 목표 설정과 전략적인 자원 배분, 그리고 이제 투, 요거 다음에 이제 투자자들에 대한 이제 대응 방안이 이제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경영 전략과 자금에 대한 연계에 대해서 어, 장기적인 목표 설정을 어떻게 세우고 전략적인 자원 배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장기 목표 설정의 구체화는요, 비전과 전략적 목표를 실질적인 행동 계획으로 전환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시장 분석을 통한 구체적인 성장 목표를 수립을 하고, 월별 및 분기별 실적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에, 성과 지표가 있죠. 예를 들면 핵심 성과 지표라고 해서 케이피아이, 즉 핵심적인 성과 지표. 우리가 어떤 것을 계획하고 목표를 했었을 때 그 계획과 목표가 얼마만큼 달성했는지에 대한 정량적 목표를 우리가 이제 핵심 성과 지표, 즉 케이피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경영의 컨설팅을 말로만 어떤 경영의 컨설팅을 해서 정성적인 부분을 말고 경영 컨설팅을 어떻게 했는지, 예를 들면 어, 자금 확보에 대한 것을 얼마나 목표로 했는데 얼마만큼 진행을 했다든지, 그랬을 때 그게 수치적으로 나오는 정량적 표현으로 되는 이것을 우리가 이제 핵심 성과 지표라고 하는데, 그것을 우리가 케이피아이. 그래서 이 핵심 성과 지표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아, 목표라고 해서, 어, 조금, 어, 두리뭉실하게 뭐 예를 들어서 회사의 어, 경영을 뭐 활성화시킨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활성화라는 게 어디에 근거를 두고 어디에 어느 정도의 수치로 십, 십이라는 어, 경영 성과를 뭐 이십으로 그래서 뭐 백 퍼센트 성과를 이뤘다 이렇게 정량적 평가를 통해서 케이아이피 즉 핵심, 핵심 성과 지표를 어, 설정을 하고 이에 따른 평가 체계를 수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직의 성과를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각 팀별로 또는 각, 어, 조직별로 그 성과가 어떻게 됐는지를 수치를 보고 비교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목표는 각 부서별로 할당되어서 책임제로 운영됨으로써, 어, 전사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한 어떤 그 구체적인 방안을, 어, 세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장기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단계별 실행 계획이 필요합니다. 첫 단계에서는 핵심 고객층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브랜드 인지도를 구축하는 데 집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단계에서는 제품이나 서비스 라인업을 확대를 하고 유통, 유통망을, 어, 구축해서 시장 점유율을 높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는 단계에서는 신규 시장 진출과 기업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자, 이래, 그래서 장기적인 목표 설정을 이와 같이, 에, 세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여기 전략적, 어, 자원 배분. 이 전략적 자원 배분의 실행은 기업의 성장 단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만약에 이제 그 초기 자금 운용 계획에서 필수 설비에 우선 투자하되 임대 방식을 활용해서 초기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자금 관리에서는 인건비를 단기적으로 증액을 하고 재료비는 적정 재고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마케팅 예산 십에서 십오 퍼센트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마케팅 예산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채널별로 효율적으로 배분해야 됩니다. 어느 한 곳에 너무 치우치다 보면, 어, 정확한 시장 분석이라든지 홍보가 조금 편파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예비 자금은 별도의 또 계좌를 가-, 계좌로 해서 관리하고요. 그 다음에 긴급 상황에 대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장 단계별, 어, 투자 전략도 중요하죠. 그래서 창업 초기에는요, 어, 핵심 기술 개발과 시장, 시장 검증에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성장기에 접어들면 광고, 광고와 홍보를 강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업 인력을 확충을 해서 어, 안정기에 이제 이르게 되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엠앤에이, 엠앤에이를 검토하거나 신사업 진출을 모색해서 지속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실행 전략에 구체화하는 어, 자금 조달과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이제 자금 조달을 위해서는요, 단계적 출자 계획을 수립을 하고, 그다음에 정부 지원 사업의 일, 어, 일정을 면밀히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회사가 점점점 어떤 조직화를 이루어 가면 어, 자금 조달을 위해서나 또는 알앤디를 위해서 어, 일정한 그 정부 지원 사업의 일정을 면밀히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 대출 실행 시에는 다양한 금리 조건을 비교 분석을 하고 또 투자 유치를 위해서 아이알 자료를 철저히 준비해서 투자자 네트워크를 구축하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스크 관리 시스템 구축도 중요한데요. 어, 주간 단위로 현금 흐름을 보고, 보고를 작성을 하고 월별로 부채 비율을 모니터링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구축 안 해서 우리 기업들이 많은 피해를 입은 적이 많습니다. 우리가 신문지상으로 봤을 때 어떤 뭐 경리 부서라든지 특정한 자금을 운용하는 그런 부서의 에, 개인 역량을 너무 믿다 보니까 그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그 맡기다 보니까 대형 사고로 어, 터지게 되죠. 그래서 현금 흐름을 어, 오너가, 오너가 직접 알아야 됩니다. 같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래서 그렇다면은 주간 단위라도 현금 흐름 보고서를 작성을 해서 그 보고서를 사인을 하든지 거기에 대해서 그 흐름을 어, 담당자로부터 정확하게 보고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월별로 부채 비율을 모니터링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회사가 그 리스크 관리에 들어가서 회사가 과연 어떤 한 특정 개인에 의해서 어, 부채를 어, 뭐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받는다든지 하는 그런 리스크 관리도 좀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기별로는 전반적인 재무상태, 재무상태를 점검을 하고 또 여-, 이제 연간 단위로도 사업계획을 검토하고 필요에 따라 아, 사업계획서 수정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실행을 통해서 기업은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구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정적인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각 단계별로 목표와 실행 방안을 명확히 하고, 그 다음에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피드백을 통해서 어, 계획을 유연하게 조정해 나갈 수 있는 성공적인 경영 전략과 그리고 이제 자금 계획의 그 실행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현금 흐름도 어, 직접적으로 관리를 해서 어떤 리스크 관리 시스템 구축의 일환으로 삼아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이거 지우고 또 지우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투자자에 대한 이제 대응 방안. 우리가 아이알을 통해서 투자자 유치를 확보를 했을 경우에 투자자의 대응 방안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아이알을 유치, 아이알 피칭을 해서 투자자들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랬을 때 우리가 그 투자자들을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서로 대우를 해줘야 될 것인가. 이 시간은 그것에 대한 공부입니다. 투자자 대응 방안으로서 첫 번째로 투자자의 기대와 목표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투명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꾸준한 소통과 관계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이제 그 조금 투자자하고 경영자하고의 약간 소통이 안 돼서 분란을 일으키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 사람이다 보니까 투자자는 어느 정도의 경영 마인드를 갖고 있다라고 자부를 하고요. 자기네들이 투자, 돈이 투자돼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투자받은 공장이나 회사나 뭐 이런 데에서는 그 회사 대표가 경영 마인드가 아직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 자꾸 이제 경영에 조금 더 조금 조금씩 이제 참여하려고 하다 보면 서로 이제 어떤 그 소통의 문제를 갖게 되고 또 어떤 어, 서로 다 위한다라고 하긴 하는데 그게 이제 기업 오너로서는 너무 이제 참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투자를 한 그 뭐 엔젤, 엔젤들이죠. 벤처 캐피탈이라든지 엔젤 투자자들은 어, 회사의 그 경영 안정을 위해서 또 올바른 경영을 위해서 어, 옆에서 좀 해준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경영자들은 어, 몇 가지를 조금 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투자자 대응 전략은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안정적인 자금 조달을 매우, 그 자금 조달을 해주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효과적인 투자자 대응을 위해서 투자자의 기대와 목표를 깊이 이해하고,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돈을 투자자 하는 것은 뭐예요? 은행, 은행에 이자를 넣지 않고 어, 투자를 통해서 거기에서 많은 그 이익을 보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효과적인 투자자 대응을 위해서는 투자자의 기대와 목표를 깊이 이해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투명한 정보 제공, 그런 정부, 제, 정보 제공 체계를 구축하면서 어, 관계 관리를 고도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너무 내 것이라고 어, 생각해서 나, 아, 왜 자꾸 남이 아, 여기에서 자꾸 끼어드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지만, 투자자도 여러분들이 세워놓은 기업이긴 하지만 거기에 돈을 투자했다는 거는 여러분들의 고생에 대한 답례, 즉 이마만큼 키워와 온 것에 대한 것은 인정을 하지만 새로운 자금 확보를 위해서 자기네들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도 어떤 프라이버시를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먼저 투자자의 유형별로 맞춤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투자자인지, 예를 들면 기관, 기관 투자자의 경우에는 분기별 상세 재무제, 재무분석 보고서하고 이에스지, 예를 들면 경영 성과를 정기적으로 또 제공을 하고 리스크 관리 체계와 장기 성장 로드맵을 상세히 설명해 줘야 됩니다. 우리 회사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 있고 어떻게 투자를 해서 어떤 결과를 얻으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도 있겠죠. 그죠? 기관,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는 월별 주요 경영 현황 뉴스레터를 발송합니다. 이렇게 적어서 개인, 어, 어떤 형식에 맞춰서 어, 발송할 수도 있죠. 현재 우리 기업은 어제 뭐 매출을 얼마만큼 했는데 그 달의 매출보다 얼마만큼 더 높은 어, 퍼센테이지를 에, 퍼센테이지가 성장을 했다든지, 이렇게 해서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는 월별로 주요 경영 현황 뉴스레터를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배당 정책을 정확, 명확히 공지해야 됩니다. 우리가 십이월 말까지 계산을 해서 얼마 받았을 때 얼마만큼의 에, 배당 정, 배당을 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그 다음에 전략적 투자자에게는 기술 협력에 대한 가능성을 분석시키고, 그다음에 시장 확대 전략을 공유를 하고 공동사업기회 발굴 등을 통해서 긴밀한 협력 관계를 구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요, 기관 투자자와 또, 어, 개인 투자자, 그 다음에 전략적 투자자들이 각각 보는 눈들이, 에, 기대치와 보는 눈들이 조금은 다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람들에게, 에, 입맛에 맞는 그런 보고서나, 아, 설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어, 각자의 투자자들에 따라서는 어, 거기에 맞게끔 어, 설명과 서로 소통을 잘해야 된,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투자자들에게는 투명한 정보 제공 체계 구축도 중요합니다. 어, 자꾸 그, 뭐, 이, 어떤 그 재무 쪽에 자꾸 이렇게 숨긴다든지 또는 그것을 우회해서 어, 표현을 해서 지출을 한다든지 이러면 신의를 잃게 되는 것이죠. 신의를 잃다 보면은 어, 자금 투자에 대해서 환수 조치도 할 수도 있겠죠. 그죠? 물론 계약서에 따르겠지만. 그래서 투명한 정보 제공 체계 구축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재무정보관리 측면에서도 월별 경영실적 그 리포트를 작성을 해서 어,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주요 투자 진행 상황을 업데이트한, 어, 그러니까 주요 투자 진행 상황을 업데이트해서 알려줘야 되고요. 또 현금, 현금 흐름 예측 모델을 함께 공유를 해서 아, 부분별 손익 분석 제공 등이 필요하다. 그리고 사업계획 실행 현황에 대해서는 핵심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알려줘야 되고요. 신규 사업 개발 현황도 같이 공유를 해야 됩니다. 시장 점유율 변화 분석이라든지 경쟁사 대비 강점 분석 등을 정기적으로 공유하는 거 한다면 투자자들도 안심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예를 들면 추후 투자 또 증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그 회사 측면으로 좋은 것을 끌어낼 수가 있으므로 어, 그런 그, 그 분석이나 현재 상황들을 음, 이렇게 함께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계 관리 고도화를 위해서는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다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투자자가 전용 포털, 어, 포털을 운영하고 모바일 앱을 통한 실시간 소통을 한다든지 화상회의 시스템을 구축한다든지 또 에스엔에스 채널을 활용 등을 통해서 투자자와의 소통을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위기관리, 위기관리 체계 구축도 필수적입니다. 어, 어디나 그 회사는 어, 위기관리가 위기가 닥쳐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떠한 위기관리에 대처했었을 때 그 시나리오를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투자자 비상연락망을 구축을 해서 해외 홍보 전략 수립 등을 통해서 예상치 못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아, 그러한 것도 함께 투자자들과 함께 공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제 세부적인 전략을 어, 체계적으로 실행함으로써 기업은 투자자의 신뢰관계를 강화하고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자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됩니다. 그에 맞는 정보와 소통 채널을 제공하는 것이 어, 합당하고요. 근데 기업은 안정적인 자금 조달과 지속적인 성장의 기반을 마련할 수가 있죠. 이런 일련의 행동들을 통해서 또한 투명하고 신속한 정보, 정보 공개는 기업의 신뢰도를 높이고 시장에서 평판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이제 이러한 전략은 일회성이 아닌 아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시장 환경과 투자자의 요구사항은 계속 변화하죠. 그래서 기업은 이에 맞춰서 대응 전략을 유연하게 조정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모든 투자자에게 기관이든 뭐 정부든 예를 들어서 뭐 엔젤이든 개인 투자자든 그 모든 투자자에게 공정하고 어, 균형 잡힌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내부 정보 관리와 공시 규정을 철저히 에, 준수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투자자 대응 전략의 성공적인 실행은 기업의 장기적인 성공, 그러니까 성공과 모든 것이 직결이 됩니다. 투자자와의 신뢰관계를 구축하고 투명한 정보를 공개하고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기업은 안정적인 자금 조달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자금 조달에 대한 것들에 대한 투자자들 대응 방안인데요. 그럼 자금 조달 과정의 에, 그 문서화는 어떻게 이루어나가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요, 요 앞에 나와 있는 간단하게 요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금 조달 과정의 문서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계약서 및 투자 계약서. 모든 투자 및 대출 계약은 서면으로 기록합니다. 이는 투자자의 관계를 명확히 하고 법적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렇죠. 예를 들면 어, 뭐 연, 연, 어, 뭐 얼마에 이익잉여금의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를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만 배당을 하고 나머지는 이익잉여금으로 남겨서 회사가 투자하는 곳에 투자하겠다라고 개, 말로 하고 계약서하고는 전혀 다르죠. 그때 가서는 분명히 뭐, 어, 이익잉여금의 십 퍼센트를 투자하기로 했는데, 아니 배당하기로 했는데 왜 지금 와서 이러냐, 이렇게 서로 이제, 어, 갑론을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투자의 대출 계약은 서면으로, 어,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금 사용 내역 기록인데요.
모든 자금 사용 내역을 정확하게 기록합니다. 이는 투명성 확보를 하고 자금의 효율성을 높이죠. 예, 정확해줘야 됩니다. 자금 사용 내역 기록은 예, 꼭 사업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를 가서 여행을 간다든지 또는 단체로 여행 갔을 때도 분명하게 그 사용 내역을 정확하게 기록해서 한치의 오해가 없도록 투명성을 확보해 줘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삼 박 사 일로 여행을 갔는데 또는 뭐 회사에 대한 우리가 이제 비근한 예를 이제 개인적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 박 사 일을 놀러로 갔는데 하루는 아침 저 식대를 전부 통틀어서 식대 뭐 백만 원, 그 다음날 식대 백오십 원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회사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침 식사는 얼마, 몇 명에 일 인 개인당 얼마에서 얼마, 점심 식사는 얼마. 그래서 개인 이제 이런 것도 있죠. 개별로 먹는 경우도 있지만 다 이렇게 합쳐져서 먹는 것도 있어요. 같은 메뉴가 아니었을 때. 그랬을 때, 음, 뭐, 무슨 뭐라고 얘기할까요? 무슨 찌개를 시켰어요. 찌개를 시켜서 그게 이제 뭐 대중소가 있다고 치, 치죠. 다른 사람은 개별, 개별 밥을 먹는데 그걸 먹기 위해서 대중소를 해서 대짜를 시켜서 셋이서 놀아, 나눠서 먹었다. 그럴 경우에도 거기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참고적으로 뭔가를 적어줘야 됩니다. 알 수 있게. 몇 명이 먹었다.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지출에 대한 지출 증명에 대해서도 충분하게 자금 사용, 사용 내역 기록을 좀 투명성 있게 해줘야 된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 마지막인데요. 재무보고서 작성. 정기적으로 재무보고서를 작성해서 투자자에게 제공한다. 이는 투자자의 신뢰를 얻고 투명성을 확보하는 데 쓰입니다. 회사의 매출과 그런 것들을 전부 알고 있는데, 그 재무제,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재무보고를 어, 보고하지 않고 내부적으로 뭐 마음대로 사용한다 그러면 투자자들이 역지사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했을 때 그 회사에서 투명하지 않으면, 근데 재무보고서나 어떤 서류상으로도 알려주지 않으면 참 답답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공부를 할 때 자금 조달의 과정의 문서화라든지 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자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가 투자를 했다 라고 생각했었을 때 그네들한테 받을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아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장시간 동안 어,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